찬송가 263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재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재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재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지겠네. 아멘. 마태복음 12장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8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 통해서 이 세대가, 이 세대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베이비 붐 세대 이후로 386 세대, X세대, N세대, Y, Z 세대를 넘어서 이제는 MZ세대로 이 세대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각 세대별로 특징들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30대, 40대 그렇게 연령으로 세대를 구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시대별 트렌드에 따라서 그 세대를 부르면서 각 세대별 부르는 독특한 이름들이 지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세대에 속해 계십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당시의 세대를 어떻게 나누셨는지 아십니까? 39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라고 말씀하면서 45절에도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시대별 문화나 연령에 따라서 세대를 구분하지 않으셨습니다. 죄악의 유무와 그 정도에 따라서 세대를 가늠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의 세대를 어떤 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음악 세대, AE 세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악, 음란과 악이 가득한 세대다. AE 세대의 adulterous evil 세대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죄를 품고 사는 세대를 가리켜서 악한 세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죄와 관련이 없는 연령층이 있습니까? 죄와 상관없이 사는 성별이 있습니까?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악한 세대에 들어가게 됩니다. 죄는 모든 사람들을 부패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지 않은 모든 세대들은 악한 세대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에서 건짐받지 못한 세대가 악한 세대인 것입니다. 악한 세대는 결코 불법과 불의에 매인 바 되어서 자유롭지 못한 것입니다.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으려는 완고함마저 그 안에 가득 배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38절에 보시면 그때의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표적 보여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깃발입니다. 믿음의 징표입니다. 믿음의 증거가 되는 모든 사건들이 표적입니다. 그렇다면 표적을 보여달라라고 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표적을 보여주시면 믿겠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만일 그들이 예수님께 믿기 위해서 표적을 구하고 있다면 이어지는 39절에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9절에 나와 있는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본고로 믿느냐라고 합니다. 보고서라도 믿는 것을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보고서라도 믿고자 한다면 그 의도를 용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만 더 복이 있는 자는 보지 않고 믿는 자다라고 하심으로써 참된 믿음으로의 안내를 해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믿고자 하는 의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4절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악한 세대, 곧 믿음의 반응을 보이지 않는, 보여주어도 믿으려 하지 아니하는 완고한 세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 세대를 가리켜서 음란한 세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음탕하다는 것입니다. 간택을 받은 거룩한 신부와 같은 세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그들을 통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순전함조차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독생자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코자 하셨던 거룩한 의도를 깨닫지 못한 채 자기 의와 자기 열심에만 취해 살고 있는 세대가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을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라고 하던 유일신 신앙의 그 절개를 버리고 정치에 기웃대고 민심에 기웃대고 자기들의 명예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음탕한 세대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세대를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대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 것을 바울이 말합니다. 이 세대와 분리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육의 만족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보이지 않는 영원한 나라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자세가 이 세대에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 세대는 RF 세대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R, repent, 회개를 말하는 것입니다. F, faith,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회개와 믿음이 병행되어지는 세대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 두고 RF 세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RF는 오늘날 무선 주파수의 약자이기도 합니다. 무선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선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어야만 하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세대입니다. 하나님의 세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무장되어야만 합니다. 42절에 보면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시대 당시에 남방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스바에서부터 찾아왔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정말 그러한가 해서 자신의 귀로 직접 듣고 싶은 마음에 솔로몬에게 찾아와 예물을 들고 찾아왔던 것입니다. 솔로몬에게서 들려주는 그 지혜의 말들을 듣고 그녀가 심히 기뻐했다라는 사실을 열왕기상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직접 찾아와서 확인까지 했던 그 말씀의 진귀한 능력과 진수들을 왜 이 세대의 사람들은 들으려 하지 않는가 의아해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와서도 놀라움을 금치 못했던 것이 말씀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물며 솔로몬보다 더 크신 지혜의 왕, 진리 그 자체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 그것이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스바 여왕도 혀를 끌끌 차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말씀을 믿는 믿음의 세대가 이 세대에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41절에 보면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에 가서는 하룻길을 돌아다니면서 40일이 지나면 이 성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는 이방 민족이 여호와 앞에 금식을 선포하고 베옷을 입고 슬퍼하며 회개하였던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 땅에 12만여 명의 사람들이 심판에서 건짐을 받게 되는 진귀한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이 세대 가운데 모든 죄와 음탕함을 버리고 여호와 앞에 자기의 죄를 통회하며 자복하는 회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세대가 바뀌고 새천년이 온다고 할지라도 결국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켜야 될 유일한 세대의 모습은 회개하고 진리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세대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사명을 이루시고 이 대속의 은총을 세상 끝날까지 유효케 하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며 회개하는 자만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세대가 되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대의 시작을 말씀으로 하셨고 세대의 최종적인 심판을 말씀으로 또한 하시게 될 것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라도 여호와의 말씀은 영영이 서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고 사는 세대가 영원한 삶을 보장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주의 교회가 회개의 눈물과 복음으로 말미암아 웃음이 넘쳐나며 영원한 꿈을 꾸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회개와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찾으시는 복된 세대가 주의 교회 안에 이루어지고 오늘 이 세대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대, 이 악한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며 구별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을 슬프게 하고 아프게 했던 모든 과오들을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용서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세대의 악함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불의한 사건 사고와 전쟁과 미움과 폭력들이 가득한 세상에 샬롬과 사랑의 기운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를 고쳐주시옵소서. 유기하지 마옵시고 긍휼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 땅에 거룩함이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과 음모와 미움과 파당이 사라지게 하시고 윤리와 양심과 거룩한 믿음의 기운이 나타나는 복된 땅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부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